의사소통가로 개발됐을 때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? 그래서 간사님이 팔월 달 훈련을 통해서 이런 걸 개발했다고
다른 환경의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이렇게 잘 대화할 수 있고 그 사람들을 잘 동기부여할 수 있고 이렇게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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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 이해는 되는데 조금 굉장히 너무 브로드하거나 좀 난해한 것 같아요. 현재의 모습은 어떤 것 같아요? 현재는 어떻길래 그렇게 되고 싶은 거예요?
지금도 뭐 잘 지내는데 좀 더 <laughs> 캠퍼스를 돌아갔을 때는
그래서 그것이 개발됐다는 것을 간사님 훈련 끝날 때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
열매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떤 열매로 알 수 있을까요?
어, 음, 학생들한테 피드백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거는 이제 가서고 여기 가기 전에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을까요? 아, 아, 좋습니다. 혹시 그것을 개발하기 위해서 요 중에서 어떤 것들을 선-, 어떤 것을 좀 해볼 수 있겠어요? 우선적으로 해볼 수 있는 게 어떤 것 있어요? 의사소통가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.
접촉.
접촉. 어떤 접촉을 해보실 수 있겠어요?
아니,
아, 네. 너무 좋아요, 간사님. 근데 의사소통가는 내부가 아니라 외부거든요. 외부라는 말은 학생이 아니라
아, 아, 아.
그 학생들을 더 잘 돕고 내가 이 능력을 일으키기 위해서 어떤 외부의
자원이 필요한가를
아, 제가 아는 이제 목사님이랑 해서 그 주변에 이런 상황에 동참하실 수 있는
그러면 이월, 이월 달에는, 달에는 몇 분 정도
네.
입술을 꽉 깨물어.
수 있겠어요?
오. 아, 제가.
좋습니다. 네, 앉아주세요. 제가 이걸 할 이유는